안녕하십니까. 아라리의 고장 정선에서 이천십칠 정선 아리랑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오늘 G1뉴스는 아리랑제가 열리는 이곳 정선 아리랑센터에서 축제 소식과 지역 현안을 중심으로 특집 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올해로 사십이 회째를 맞는 정선 아리랑제를 최돈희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빠르지 않고 잔잔한 장단, 그리고 꾸밈없는 소박함과 서글픈 한해 곡조, 정선 아리랑입니다. 풍자와 해학 등 채록된 가사수만 오천오백 수로 전세계 단일 민요 가운데 가사수가 가장 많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일 호로 지정됐고 이천십이 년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정선 아리랑의 문화적 우수성을 전승, 보존, 발전시키기 위한 정선 아리랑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 처음 개최돼 올해로 사십이 회째입니다. 전국 아리랑 축제 가운데 가장 오래됐습니다.
전통 정신을 갖고 있는 아리랑이 그 가치를 좀 잘 발할 수 있도록 아리랑 빛을 받아, 발하다라는 주제로 이렇게 축제를 좀 기획했습니다.
내일부터 나흘간 이어지는 이번 축제엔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아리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락오페라 아리랑 무극이 개막 공연으로 선보이고 칠연제례와 아라리 길놀이, 뗏목제례, 아리랑 경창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특히 동계올림픽 개최도시로서 올림픽 열기를 확산시키고 문화올림픽으로 만들기 위한 올림픽 특별전시관도 운영됩니다.
평창 올림픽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유산을 잘 활용해서 이동 그 아리랑 박물관과 그 올림픽 개폐막식 주제가로 아리랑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아리랑 대축제 정선 아리랑제는 올해 문화체육관광부 유망축제로 선정됐습니다. G1뉴스 최돈입니다.